지구촌에 등장한 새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미국 내에서도 빠르게 확산되면서 수도권과 동북부, 중서부와 서부 가리지 않고 감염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미국 내에선 오미크론 감염자들이 파악된 주들은 메릴랜드를 포함해 17개 주에 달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선 메릴랜드 볼티모어 지역에서 한 가족 구성원 중 남아공을 방문했던 백신 접종자와 미접종 가족 등 2명, 그리고 또 다른 1명이 오미크론에 감염됐습니다. 뉴욕시를 포함하는 뉴욕주에서는 5명이 오미크론에 확진됐습니다. 미국 최초로 오미크론 감염이 확인됐던 캘리포니아에선 샌프란시스코와 인근 카운티에서 여러 건 추가 보고됐습니다. 이들 세 지역과 함께 서부 워싱턴주, 콜로라도, 유타 등에서 오미크론 감염자로 확진된 사람들은 남아공을 비롯한 남부 아프리카를 방문하고 돌아온 여행자들로 대부분 재감염됐거나 백신을 맞고도 돌파 감염됐으며 경미한 증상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뉴욕시에서 열린 일본 만화영화 컨벤션 행사에 참석했던 미네소타와 커네티컷 주민이 확진됐고 하와이에선 섬 밖으로 여행한 적이 없는 주민이 감염돼 지역 감염도 본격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뉴욕시 일본 만화영화 행사에 참석한 인원만 해도 5만 3천 명에 달해 오미크론이 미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지배종이 되는 일은 시간 문제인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나 전문가들은 백신으로 델타 변이에 이어 오미크론 변이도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면서 우려하지만 공포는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오미크론의 셧다운, 락다운은 없을 것이라며 전문가들이 오미크론 특성과 대응책을 파악하는 데 걸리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을 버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오미크론에도 최선의 방책은 백신이라며 아직도 백신을 맞지 않고 있는 성인들은 물론 최근 허용한 5세에서 11세 사이 어린이 2,800만 명, 그리고 모든 성인들에게 허용된 3차 부스터샷을 1억 명에게 접종시키려는 대대적인 백신 캠페인에 돌입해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하루 백신 접종 횟수가 10월에는 100만 회 이하였다가 11월 중순에는 150만 회로 늘더니 오미크론 여파로 12월 초 현재는 5월 이래 최고치인 218만 회까지 급증했습니다. 토요일 하루에도 217만 회가 접종돼 전주에 비해 22%나 급증한 것으로 CDC와 백악관 대응팀은 밝혔습니다. 아직 속단할 수 없지만 초기 분석 결과 미국 내 오미크론은 대부분 경미한 증상을 보이고 있으며 중증 입원, 사망자가 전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오미크론이 전염성, 전파력은 델타 변이보다 2배 이상 강한 것으로 입증되고 있지만 중증 발병과 사망 위험 등 치명성은 비교적 낮거나 현재 백신이 낮춰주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